안녕하십니까. DAF 동아포커스 이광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참 초유의 사건이 일어났죠. 윤석열 대통령님이 현직 대통령입니다. 체포 권한도 없는 공수처에서 체포영장을 받아가지고 오늘 체포영장을 집행했습니다. 자진 출두한다 해도 체포영장으로 체포를 한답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과연 대한민국이 사법, 공수처, 헌법재판소 모든 것이 민주당의 사유화로 변해가는 것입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로 변해가는 것에서 제일 가슴 아픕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하여 꼭 우리는 하나가 되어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했다 소리는 안 하겠습니다. 하지만은 국회 폭거로 인해 가지고 예산 삭감에 우리 전국을 완전히 마비시켰습니다. 민주당의 이재명이 일당들이, 그 사람들이 간첩입니다. 간첩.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사견입니다만은 간첩입니다. 민주노총이 뒤에 있, 있으면서 인권위원회를 차단시키고 뒤에서 조종하고, 민노총이 누굽니까? 십오 년, 칠 년, 오 년씩 받은 간첩 집단을 양성시킨 곳입니다. 그곳에 기대어서 민주당에서 지령을 내리고 북한 지령을 받았다고밖에 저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보수 우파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동지 여러분, 우리는 지켜내야 됩니다. 우리 후대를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저희들은 수호해야 되고 우리 후대에게 부끄럽지 않는 선대가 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힘을 합쳐서 일어납시다. 감사합니다.